우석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순종하여 그분의 모든 말씀을 충실히 지키면 주님께서 너희를 모든 것 위에 높이실 것이며 모든 축복이 풍성하게 우석의 용사들에게 있게 하실 것이다. 우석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우석의 용사들이 어디에 있든 그리고 무엇을 하든 우석의 가족과 소유물에도 평강과 축복이 있을 것이며 우석의 재산에도 축복이 있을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외출할 때에도 축복이 있을 것이고 우석의 용사들이 집에 올 때도 축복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악의 세력들이 우석을 공격할 때 그들을 너희 앞에서 패배시키실 것이다. 우석의 적들은 한 길로 너희에게 쳐들어오다가 일곱 길로 너희 앞에서 도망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석에 은총과 평강을 축복을 주시고 우석의 땅과 창고를 가득 차게 하셔서 우석의 용사들이 하는 모든 일에 축복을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주님은 의의 언덕에서 우석의 가족들을 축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분의 뜻을 따른다면 주님께서 우석을 축복의 집으로 건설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석의 용사들을 자신을 위해 따로 구별하여 세우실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의 이름, 그분의 임재가 우석과 함께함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주실 것이다. 주님께서 우석에게 하늘의 보물창고를 열어주시어 적절한 시기에 단비를 내려 농사가 잘 되게 하시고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축복을 주시리라. 우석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순종하여 그분의 말씀을 모두 실행하고 실천하면 우석을 최고의 위치로 높이실 것이다.